예수님 그 빛 따라 살면 어둠은 사라지고 생명의 빛을 얻네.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나의 삶이 그 빛으로 빛나.
자, 빨리 일어나, 육 학년. 자, 여기, 여기 몇 학년이에요? 육 학년 오 반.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여기 몇 학년이에요? 몇 반? 육 반.
온 세상이 그 빛으로
핸드폰은 가방에 넣어야지, 지호야. 빨리.
예수님 그 빛 따라 살면 어둠은 사라지고 생명의 빛을 얻네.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온 세상이
나의 삶이 그 빛으로 빛나. 나의 삶이 그 빛으로 빛나.
자, 잠잠할 수 없네 바로 연결해서 틀어주세요. 자, 잠잠할 수 없네. 자, 손 머리 위로. 자, 손 아래에 있는 친구 누구? 둘, 셋, 넷.
여호와 내 하나님 날 구원하시니 슬픔은 변하여 춤이 되고 여호와 내 하나님 은혜 더하시니 눈물이 변하여 노래가 되네. 잠잠할 수 없네. 나 기뻐 춤추리. 잠잠할 수 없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라랄라라.
라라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랄라라.
라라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여호와.
여호와 내 하나님 날 구원하시니 슬픔은 변하여 춤이 되고 여호와 내 하나님 은혜 더하시니 눈물이 변하여 노래가 되네. 잠잠할 수 없네. 나 기뻐 춤추리. 잠잠할 수 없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라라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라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라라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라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한 번 더.
라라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아, 너무너무 잘했어. 여기 두 친구는 뭐야, 오늘 뭐 심사위원 하러 온 거야? 어? 반이, 반이 없어? 여기 이 친구 선생님 누구세요? 나오세요. <laughs> 근데 일어나서 같이 해주세요. 자, 보니까 너무너무 우리 반 나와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는 반. 자, 빨리 나와. 선생님이랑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나오세요. 자, 나오세요. 잠잠할 수 없네 틀어주세요. 자, 선생님 같이 나와야 돼. 자, 선생님 같이 나오세요. 자, 손머리 위로. 자, 일어나, 일어나, 육 학년 일어나. 여호와 같이 나와야지. 빨리 나가. 자, 우리 선생님만 보내면 안 돼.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오! 나가, 나가.
은혜 더하시니 눈물이 변하여 노래가 되네. 잠잠할 수 없네. 나 기뻐 춤추리. 잠잠할 수 없네.
이쪽으로 와, 얘들아. 좀 앞으로 와. 앞으로 오세요. 라랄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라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자, 손 위로. 둘, 셋, 넷.
여호와 내 하나님 날 구원하시니 슬픔은 변하여 춤이 되고 여호와 내 하나님 은혜 더하시니
눈물을
눈물이 변하여 노래가 되네. 장담할 수 없네. 나 기뻐 춤추리. 장담할 수 없네.
앉아있는 친구들 뭐야?
영혼 주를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뭐야? 같이 해야지. 왜 일어나세요? 보성이 일어나, 얼른. 예준이도 일어나고. 자, 육 학년 사 반 선생님 나왔는데 뭐 하는 거야? 육 학년 사 반 의리 없다.
영혼 주를 찬양해.
라랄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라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라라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그 다음 호산나 호산나 불러주세요. 자, 그대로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거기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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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 예수님, 온 세상 어둠 몰아내고 빛으로 오셨네. 호산나 호산나 사랑의 주 예수님, 날 위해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 주셨네.
자,
할렐루야 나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할렐루야 나 기뻐 찬양해.
자, 오른발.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나 찬양하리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 예수님, 온 세상 어둠 몰아내고 빛으로 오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사랑의 주 예수님, 날 위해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 주셨네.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이쪽 이쪽 이쪽. 자, 왼발.
할렐루야 나 기뻐 찬양해.
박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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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앞 뒤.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나 찬양하리라.
와, 너무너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와, 우리 친구들에게 달란트 백 달란트씩 주고 싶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자, 하나님께서 백 달란트씩 주실 거야. 자, 주 다스리시네 이제 부르고 공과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 오늘 마지막 곡. 자, 우리 크게 한번 불러보자. 둘, 셋, 넷.
거룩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이가 다스리시네. 그의 뜻대로 주 다스리네. 거룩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이가 통치하시네. 그의 뜻대로 주 다스리시네. 땅과 하늘 모든 만물 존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해 두 손 들어 찬양해.
주 다스리시네. 일어나세요.
땅과 하늘 모든 만물 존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해 만왕의 왕 주 다스리시네.
빨리 일어나. 우경이, 주원이.
거룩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이가 다스리시네. 그의 뜻대로 주 다스리네. 거룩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이가 통치하시네.
보좌에
그의 뜻대로 주 다스리시네. 땅과 하늘 모든 만물 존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해 두 손 들어 찬양해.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땅과 하늘 모든 만물 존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해 만왕의 왕 주 다스리시네.
한 번 더.
땅과 하늘 모든 만물 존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해 두 손 들어 찬양해. 주 다스리시네. 땅과 하늘 모든 모든 만물 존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해 만왕의 왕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느덧 예, 오늘 순식간에 지나간 이 성경학교 이 일차가 마지막 과가 남았습니다. 오늘 이 세 번째 과 아, 주제 말씀 암송 구절이기도 한데요. 아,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아, 집중해서 우리 마지막 한 과니까 우리 집중하자. 집중해서 읽어보자. 준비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네, 마지막 세 번째 과의 아, 키워드는 빛인데요. 아, 여러분 앞에 있는 단어가 무슨 단어입니까? 가치관. 가치관이 뭐냐면 어떤 행동이나 일을 선택할 때 예, 바탕이 되는 생각을 가치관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음, 앞에 있는 단어 보일지 모르겠는데 감사, 어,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중심이 되는 여러 단어들 중 생각들 중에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목사님 오늘 보니까 오늘 제 가치관을 사로잡은 어, 키워드는 믿음이었어요. 믿음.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어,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너무나 좋은 날씨, 좋은 시간들, 좋은 은혜들을 주고 계신 것 같아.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그래서 우리는 이 가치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삼과의 주제는 우리의 가치관의 핵심이 세상의 빛 대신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삼과의 주제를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자. 준비 시작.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따르라. 자, 첫 번째 일과 예수님이 생명의 어떤 존재였습니까? 생명의 뭐? 생명의 뭐? 떡. 두 번째, 오늘 오전에 배웠던, 아, 전, 방금 전에 배웠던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네 글자 뭡니까? 선한 목자. 자, 삼과는 우리의 빛, 세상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래서 어, 옛날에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그 어지러운 사막을 돌아다닐 때 초막절이라는 걸 지켰어요. 이 초막절은 뭐냐면, 아, 우리 인생, 이 광야 시절을 그, 어, 그 밤 얼마나 추워요. 그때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시고 환하게 비춰주셨던 그걸 기념해서 이 초막절을 지키곤 했어요. 그래서 빛은 우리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께 너무나 중요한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데, 자, 퀴즈입니다. 하나님 맨 처음에 무엇을 창조하셨나요? 손 내려봐. 다 같이 외쳐보자. 뭐예요? 빛. 빛이 있으라 하시네. 빛이 있었죠. 그래서 제일 처, 처음에 첫째 날 창조하신 것은 빛과 어둠. 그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이렇게 생긴 거야. 그래서 이 빛이 어둠을 환하게 비친 거죠. 제일 처음 창조하셨다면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어. 그래서 오늘도 생각해봐. 이 예배당에 빛이 없다면 우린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그것처럼 이 빛은 매우 중요합니다. 빛이 없으면 앞을 볼 수 없는 거죠. 이 친구 봐봐. 이 어둠 가운데 장애물들이 이렇게 있어. 이 바위랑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빛이 없으면 이 친구 어떻게 되냐 보자. 자, 출발하자. 빵! 그렇지. 부딪혔어. 그렇지. 두 번째 또 빛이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 가자. 그렇지. 빛이 없으니까 바위랑 나무에 꽝 하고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두 번째 봐봐. 빛이 이제 생길 거거든. 빛이 이렇게 생기니까 앞이 보이는 거죠. 자, 이번에 가보자. 그렇지. 이렇게 통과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빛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러 종류의 빛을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어, 지금 오늘도 어, 우리 지금 형광등도 있고 우리 손전등도 있고 여러분 공부할 때 쓰는 그런 빛도 있어요. 이런 빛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데 오늘 이 삼과의 주제, 세상의 빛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빛 중에 빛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설명하셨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오늘 삼과의 주제 말씀이죠. 첫 번째는 세상의 떡이다. 두 번째는 선한 목자다. 세 번째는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큰 목소리 따라해보자. 세상의 빛. 그래요.
자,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생각해 보니까 완전히 죄로 캄캄하고 어둡고 슬픔과 그런 모습들로 가득했어요. 죄죠. 죄 때문에 완전히 어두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시니까 이 죄로 가득한 어둠을 우리 예수님이 빛으로 완전히 몰아내신 거죠. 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것을 죄로 어둡게 하는 그놈이 있어. 우리 계속 보, 보, 보던 놈 있지? 누구예요? 그래요. 사탄이 지금도 이 세상과 여러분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죄를 뿌려서 우리 마음이 너무나 어둡게, 우울하게, 슬프게, 죄로 가득하게 이놈이 죄를 뿌려서 우리의 마음을 지금도 어둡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봐봐, 어두워졌지? 어. 이렇게 깨끗한 우리가 이 사탄이란 놈이 죄를 뿌리니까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탄 마귀는 어, 우리 보니까 새로운 친구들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만들어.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야. 그 옛날 바리새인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도 예수는 구원자가 아니다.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야. 우리의 죄를 구원할 자가 아니야. 막 이러면서 사람들을 속이고 헷갈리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 한 번 더 나왔는데 요 놈을 물리쳐보자. 우리 뭘로 물리쳐볼까? 그렇지, 이게 나와야지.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끝장내는 거야 우리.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이제 사탄은 이제 끝장이 나는 거예요. 이, 근데 한 번 가지고는 안 되고 매일 매순간 이 사탄을 물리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어둠에 다니, 다니게 하고 어둡게 하는 아, 이놈을 물리치고 이제 생명의 빛을 얻어야 되는데, 자, 이제 오늘 주제의 마지막으로 가고 있어. 자, 빛이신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생명의 빛을 얻고 어, 그 안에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주제 말씀인데 다시 한번 집중해서 이따 공과 시간에 또 하겠지만 다시 한번 집중해 읽어보자. 준비 시작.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자, 우리 좀만 더 집중해보자. 인생은 목사님 보니까 누구를 따라가느냐의 선택이야. 사탄을 따라가면 어둠에 다니게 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거야. 바울 이야기를 하고 오늘 공과를 마치려고 해요. 설교를. 자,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까 우리 레크레이션 시간에 이 바울이 또 등장한 것 같죠? 바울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는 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마귀가 마음속에 뿌린 오해를 가지고 예수는 거짓된 자야, 나쁜 자야, 믿으면 안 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막 길을 가고 있던 와중이었어요. 그런데 다메섹이라는 도시쯤에 이르러서 이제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데 하늘에서 오늘 이 주제, 삼과의 주제, 하늘로부터 예수님의 빛이 딱 나타난 거예요. 딱 나타나서 눈이 부셔 죽겠어 눈이 앞, 앞이 안 보였어. 그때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물어보니까 하늘에서 빛이신 예수님이 나는 네가 오해하고 또 마음에 뿌린 이 어둠의 죄 때문에 나를 잡아 죽이려 하는데 나는 네가 핍박하고 괴롭히고 있는 예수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주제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생명의 빛 대신 예수님을 이제 전하는 사람이 되라. 이 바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바울은 빛 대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 사람이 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생명의 빛을 얻었으니 이 생명의 빛을 따르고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결단한 거죠. 자, 이제 설교 마칠 텐데, 아, 우리 예수님이 어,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선한 목자 되시고 생명의 떡이 되시고 또 세상의 빛이 되신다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은 예수님이 진짜 빛이심을 알려주시려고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소년부 친구들이 이 자리에 왔다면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볼 수 없는 생명의 빛을 지금 보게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세, 세 번째 주제 말씀, 세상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이 구절 다시 한번 외치고 우리 기도하고 우리 삼과 공과하도록 합시다. 자, 집중해서 입을 맞춰서 준비 시작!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기도하기 전에 목사님 광고 하나 하면은 나가실 때 지금 뒤에서 아까 레크레이션 시간에 나눠주지 못했던 아주 좋은 상품이 있는데 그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가지고 가서 공과를 하고, 자, 그 공과를 하고 그 공과 끝나는 대로 반에서 기도하시고 오늘은 마무리하셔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렇게 마무리되고 제가 여러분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상품 받아서 우리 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모아보자. 자, 눈을 감아보자. 우리 집중해서 우리 마지막 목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공과로 갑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사랑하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에서 아름다운 날씨 가운데 아름다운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빛을 나누게 하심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마음속에 이런 부족한 나에게도 이런 생명의 빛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자랑하며 나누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아직 예수님을 생명의 빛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이번 성경학교 마치는 날에는 우리 예수님을 생명의 떡, 선한 목자, 세상의 빛으로 하나님 그렇게 선포하는 모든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둘째 날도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일어나셔서 상품 받아서 우리 분반으로 가겠습니다. 분반 마치시면 바로 분반에서 기도하고 이, 오늘은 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